이 네이비랑 이 초록색이 너무 잘 가던데.
응.
잘 가. 비디오로 또 보니까 콜라보레이션 장난이 아니야.
그래? 그래. 놀라면 혼자 놀 거지. 왜? Productive 하려는 애까지 끌고 밖에 나가는데. 그래?
니가 프로젝트 해봤자 얼마나 더 텐데.
커리어를 위해서 공부를 하겠다는 사람을 끌고 나면 내일 일요일이라서 motivation 없다고.
내일 해야 내일.
좀 쌀쌀하다. 못 나가겠네.
정말.
오랜만에 걸으니까 좀 발가락이 아프다. 내 생각에 발톱을 안 깎아서 발톱이 발가락 살을 자꾸 찔러서 아픈 것 같아.
응.
우리 빼고 모두가 즐겁고. 모든 사람들이 즐겁네. 우리 빼고.
우리 빼고? 우리 빼고?
응. 발톱 좀 깎고 올까? 어떻게 할까?
가자, 가자.
하루 종일 발톱 때문에 발 못 깎는 것보다는 낫지 않아?
응, 맞아.
내가 잘 선택했어.
우리 집 고향에는 왜 이렇게 하자가 많아? 분명히 나는 이 고향에 살 때 하자 없다고 들었거든?
Oh, now I can feel it. It's really uncomfortable.
가가지고 줄자 꺼내가지고 그럼 잰다. 만약에 진짜 그거 별거 아니면은 그 순간 베개로 세대 맞줄 알아. 내가 지금 말했다.
아우.
나갔다가 발톱 깎으러 들어오는 애들 우리밖에 없을 거야 진짜. 한심하지. 한심해.
나보고 한심하다 했냐. 이 정도 이렇게 하면 찔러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찔러. 괜찮아?
무슨 말인지 알아?
엄마 사오지. 근데
<laughs> 비둘기랑 눈이 마주친 게 너무 웃겨. 그렇게 세게 쳐다보면 너도 세게 쳐다보지.
부리가 있잖아.
그럼 니도 다음부터 이게 부리를 하나 딱 달고 와.
빨간 부리. 징그러운 네 부리를 달자. 네 부리를 빨갛게 칠해가지고.
출발. Oh my god. 아, let's get in.
솔직히 모두
쫄딱. 히로샷. 히로.
아이고.
얘들 글쎄.
나 왜 저런 거 안 사줬어?
저 커다란 무언가 있는가 아니면 무언가 없는가?
당연히 있는 거지.
있는가?
이것도 예뻐, 없는 것도.
없는 것도 예쁜 것 같아.
두 개 세트로 사.
<laughs> 두 개 다? 오, 맞다. 들어가자.
우리 집에 이거 딱이다. 이 사이즈. 어, 예쁘다. 이 셋 하나 있어가지고 우리 일하면서 쓸 수 있으면 좋겠어.
우리 일하면서 이런 것도 있어.
보여줄 거 어떻게 하는지. 미팅하면서 yes. Interesting.
당장 회사로 들어와.
<laughs> 오, silver. 와. Oh, yes. Oh, this looks really cool. 이게 은지 스타일이야? 딱 이게?
예쁘지 않아?
예뻐?
예쁘지 않아?
우리 이거 하나 가면 하나 사자, 이렇게 세트.
그렇다.
어?
응. Wonderland 같다.
응. 나는 근데 이거는 너무 quickly bore해질 것 같아. So 나는 이게 내 스타일이다.
이건 예쁘지 않아? 어, 안, 어.
Yes, this is it. 어, 아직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 안 나왔다. 아, 크리스마스 upstairs. Yes. Yes, yes. 크리스마스 upstairs.
긁어봐, 적당히
뭐야, 이게 크리스마스야? 완전 안 크리스마스인데? 이거 크리스마스 아닌 것 같은데? 아, 더 올라가야 돼, 더 올라가야 돼. 3층이야. 여기는 fragrance야. Oh, yes. This is more like it. Yes. Yay! Oh, that is lovely. 어, 이거 앉는 의자다.
이거 예쁘다. 열매 같아.
얼은 것 같다. 어?
얼음 열매.
응, 응, 응. 이것도 봐라. 똑까? Look at this. Sled. 오, <laughs> 이런 거 귀엽지 않아? 봐봐. 딱 매달아놨거든?
너무 조잡하네.
방이가 좋아하는 마시멜로. 마시멜로 이거. 어, nice. 귀여운데? Check this out. 이거 너무 괜찮다. 아, 근데 너무 약해. 뭐 달 수가 없어, 우리가 위에다가.
이거는 그런 나무 아닌데. 이거 봐, 이거 그게 맞다고 생각하니? 안 돼. 이렇게.
그죠?
그럼 이것만 사자. 이것만.
한 개? 예쁘다, 이거. 데코레이션 하나만 더 사줘. 나 언젠가는 나 이런 것도 사줄까. 꼭두각시 그냥.
Owl도 예쁘긴 예쁘다. Owl. 오, I love that. 괜찮은데? 자.
A little bit chilly.
Chilly 하면 자켓을 갖다가 그만 나이키로 쓰고 다는 거다, 사람들.
Chilly. Chilly, chilly.
왜 끝까지 안 닫아, 추운데?
서로 음식이 아니, 그냥
드디어 한다고 하니 웬일로 하니?
이제 잘 못한다.
<laughs> 버블티야? Oh yes. 되게 싸다. 두 개 사갈까? 하나 얼려놓으면 되니까. 야. Thank you so much.
This is better than Chatime.
훨씬 better 저당 너무 맛있는데 이거? 근데 이게 사탕보다 더 비싸잖아.
맛있으면 됐지.
아, 이게 렌즈구나.
Oh, so cool.
Is it really clear? The music.
She like it.
This is cool. Yes. <laughs> 두 개 다 똑같은 거야? 왜 디자인이 달라? 하나는 여자가 있고 왜 하나는 이거 이상한 애가 있어?
거북이 있는 거 먹자.
그래, 나도 이거 좋아. 사랑해. 아, 뭐.
이건 처음 보네.
그러니까 먹어보자고.
For Victoria Line. Doors will not open. Customers in the
Kent is restricted.
파크에서 그 뜯어오라는 소리 아니었어?
맞아.
지 스타킹 같은 거 그 나 머플에 쓰고 그 <laughs> 눈만 구멍 내가지고 고양이도 해야 돼, 맞지?
나 근데
나는 사이드킥이 필요해. 사이드킥이. 배트맨이 있어 로빈이 있는 것처럼 곰한테는 고양이 있어야 돼.
사이드킥 아니야. 난 주인공.
<laughs> 그래, 네가 주인공 해라. 이거 네가 가가지고 나무 부수고 와라.
그냥 그 낙엽 부숴다가 이게 원래 나무였으니까.
응. 그래 빨리 흙 가져, 흙을.
<laughs> 그 위에 그냥 올려놔.
<laughs> 흙을 가져, 흙을. 흙을 가져가지고 흙이 나무였다고 말하면 되잖아, 옛날에는. 오늘 남편이랑 놀아서 좋지 않았나?
힘든 하루였어.
정말 좋은 하루였지. 이런 꿈 같은 하루가 있을 수 있나? 남편이 생각을 꼼꼼하게 해가지고 아침에 데이트 나가기 전에 밥도 꽉 먹여가지고 집에서 <laughs> 배를 갖다 꽉 채워 나가가지고 더 이상 못 먹게 밖에서는 얼마나 좋게.
그렇게 썬데이 짠돌이야.